할렐루야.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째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사람이 무엇을 위해 사느냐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믿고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교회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받는 괴로움을 오히려 즐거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땅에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어린 초신자부터 다양한 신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었지요. 교회가 거기도 사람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힘듦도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교회를 통해서 때때로는 환영도 받았지만 때로는 배척과 어려움도 받았고 사도성에 대해서 의심을 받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럴지라도 그 교회를 위해서 받는 모든 괴로움을 기쁘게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모인 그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공동체는 다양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 믿음이 약한 사람, 다양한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함께 살고 믿음 생활하다 보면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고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서 받는 괴로움은 바로 주님을 위해서 받는 괴로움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 괴로움을 오히려 기뻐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주님을 위해서 받는 괴로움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바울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를 채운다고 했으니 여러분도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 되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육체를 채움으로 아름다운 역사와 열매가 맺혀지고 그런 모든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다소의 고난이 있을지라도 기쁨으로 여기며 감당하는 성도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